위아래도 없구나! 학문 연구는 유행을 따르는 게 아니야 인기, 비인기 학문 같은 건 없어 이파르산 선배의 이야기는 거의 시대를 넘나드는 문헌 수준이지 100여 년 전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궁금한 게 뭐야? 변형된 압력 전치 원소기석의 하층 설계? 그래, 젊은 사람이랑 같이 가볼까? 밤이날 도발해 <laughs> 지금 돌고 도는 막 어때 내 밑으로 들어올 생각 없어 어 뭐라고 나이가 들어서 잘안 들려 먼저 선배라고 불러봐.